네, 영상을 잘 보고 왔죠. 자, 우리 고대 올림픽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잘 봤죠. 자, 고대 올림픽은 옛날에 우리 고대의 그 그리스 신들을 기리기 위해서 행해졌던 체육 행사예요. 이 행사를 할 때는 이제 모든 나라들이 전쟁을 하는 그 와중에도 이 올림픽을 한다라고 하면은 전쟁을 멈추고 이 경기에 참여할 만큼 굉장히 큰 의미를 지닌 그런 체육 대회였어요. 그래서 올림픽을 평화의 상징으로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평화의 상징으로 이 올림픽이 굉장히 활성화되어서 진행이 되었었는데, 중간에 이 로마 제국이 그리스를 점령하면서부터 점점점 쇠퇴를 하다가 결국에는 이 올림픽이 사라졌었어요. 그렇게 사라졌다가 1896년도에 쿠베르탱이라고 하는 그 프랑스 사람에 의해서 지금 우리가 즐기고 있는 이 올림픽이 다시 만들어지게 되었어요. 자, 이렇게 쿠베르탱이 근대 올림픽을 다시 개최를 하면서 강조했던 올림픽 정신이 있어요. 올림픽 대회의 의의는 승리하는 데 있지 않고 참가하는 데 있으며, 인간에게 중요한 것은 승리하는 것이 아니고 노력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올림픽 정신이 있어요. 이런 정신은 우리가 어떻게 운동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길을 제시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올림픽은 우리 평화의 상징이기도 하고 우리 인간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삶의 길을 제시해주는 그런 많은 의미를 지닌 만큼 굉장히 많은 나라들이 이 의미 있는 대회에 참가하기 위해서 전 세계에서 모든 사람들이 참가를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올림픽에 참가하는 것은 그냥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큰 영광이고 국가에서도 아, 우리나라가 이 정도로 강한 국가야, 우리나라는 이 정도로 경쟁력이 있는 국가야 라는 것을 뽐내기 위해서 더욱더 이 올림픽에 참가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전 세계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만큼 이 올림픽 대회에서 1등을 한다라는 것은 정말 내가 전 세계에서 가장 이 운동을 잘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의미이기도 하고요. 참가한다는 것 자체가 내가 그 나라를 대표해서 이 대회에 나가는 거기 때문에 적어도 우리나라에서는 내가 최고라는 그 자부심을 가질 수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이 올림픽의 대표팀으로 뽑혀서 참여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올림픽에 참여하는 선수들을 어떻게 대해야 될까요? 그 사람들은 굉장히 피나는 노력도 많이 했고요. 우리나라를 대표해서 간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은 우리들의 얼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람들을 더욱더 응원하고 칭찬하고 성공하지 못했더라도 격려해주는 그런 자세가 굉장히 중요해요. 자, 이런 의미로 우리 이렇게 이제 챌린지 올림픽을 우리 가정 안에서 진행을 할 건데, 우리가 가족 안에서 서로 규칙도 잘 지키고 서로 응원하고 그런 모습을 통하면은 서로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도 가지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우리 가정이 굉장히 화목해지는 그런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그런 올바른 서로 격려하고 이해하는 그런 가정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이번 챌린지 올림픽을 잘 수행해 주시고 이 올림픽 정신을 가지고 잘 수행을 해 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우리 올림픽, 우리 방구석, 우리 챌린지 올림픽을 하기 위한 올림픽 준비물을 이제 소개를 해 드릴 거예요. 자, 원래는 훨씬 더 많은 준비가 필요한데 그 중에서도 이제 꼭 필요한 몇 가지만 선생님이 간추려서 얘기를 해볼게요. 먼저 첫 번째는 우리 대진표를 준비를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기록지를 준비를 할 거예요. 그리고 선서문을 준비를 할 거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상품도 이제 결정을 할 거예요. 자, 먼저 우리 대진표는 왜 사용을 하냐면은 우리 경기가 진행이 되는 동안에 이제 기록들이 있잖아요. 뭐 우리가 하던 챌린지 중에 내가 뭐 금메달을 땄다, 은메달을 땄다, 이런 것들을 이제 보기 쉽게 빠르게 판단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이 대진표고요. 어떤 경기에서 내가 뭐 어떤 결과를 얻었는지 알아야지 이제 평가를 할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대진표가 먼저 필요하고요. 이 경기의 기록을 기록할 수 있는 기록지, 이 기록지를 잘 만들어서 우리 준비를 할 거예요. 기록지는 우리 전에 영상에서 봤죠. 그렇게 준비를 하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선서문을 준비를 할 건데, 우리가 올림픽을 개최를 하면은 이제 선수 대표가 IOC, 이 올림픽 준비위원회가 이제 준비한 그 행사에서 선수 대표가 나와서 선서를 해요. 내가 이 올림픽에 참가하는 사람으로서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떤 것들을 지키겠다라고 하는 그 선서문이 있어요. 그 선서문을 이제 준비를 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상품을 결정을 할 건데, 상품은 일단 부모님들께 이제 부담이 되지 않는 그런 것들을 좀 결정을 했으면 좋겠어요. 이 수업이 부모님들이나 이제 여러분한테 이제 너무 부담이 되면 안 되니까, 특히나 뭐 상품으로 나 컴퓨터 갖고 싶어요, 뭐 플레이스테이션 갖고 싶어요, VR 게임기 갖고 싶어요 이러면은 부모님한테 너무 큰 부담이 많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걸 하려고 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부모님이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부담이 되지 않는 선에서 상품을 결정을 해 주시고요. 마찬가지 여러분도 부모님한테 이참에 효도한다는 그런 마음으로 뭐 집안일을 하나씩 도와준다든지 그런 상품권을 준비를 해가지고 부모님들한테 상품으로 이렇게 제시를 하면은 우리 가정이 좀 더 화목해지는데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상품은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우리 가정이 화합하고 화목할 수 있는 그런 항목들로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준비물 마지막으로 우리 이제 경기에 필요한 물품들을 당연히 준비를 해야겠죠. 경기에 필요한 물품들은 여러분들 앞에 영상에서 다 보셨을 테니까 그런 것들을 잘 준비하면은 우리가 올림픽을 우리 집에서 이 챌린지 올림픽을 진행하는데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준비물들도 선생님이 최대한 집에 있을 법한 그런 것들로 준비물을 준비하게 했으니까 여러분들 귀찮다고 난 이렇게 딱 만들어져 있는 게 없는데? 라고 생각해서 난 준비물이 없어서 못해요 이러지 말고 집에서 있는 것들로 좀 만들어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준비물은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 준비물을 만드는 방법은 이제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 준비물 만드는 방법이랑 그리고 이 올림픽을 준비하는데 또 필요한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같이 다음 시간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